그럼 열어보겠습니다. 어?
긴장되세요?
네.
아들이 좋습니까? 딸이 좋습니까?
어, 저는 둘 다 좋습니다.
왜냐면은 여기에 제가 단서만 넣었을 수도 있습니다.
아,
추측할 수 있는 단서.
그러면 제가 열어보면 됩니까?
네, 열어보시면 됩니다.
그럼 열어보겠습니다. 어? 아직 모르겠습니다.
그 뭐 연다고 바로 나올 줄 알았습니까?
이건 마늘인가?
뭐요? 내 추천 방법은 눈을 감아. 그리고 봉다리를 탈탈 터는 거야.
눈을 뜨겠습니다.
<laughs> 네.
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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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